아, 자, 반응이 아주 뜨거워. 반응이 뜨겁기 때문에 자, 우리 시리즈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삼 탄이야, 이제. 우리 세 번째 이야기.
무슨, 무슨 주제입니까, 오늘?
자, 오늘의 이야기는 왜 이 필리핀에는 이렇게 총기가 이렇게 넘쳐날까? 왜 이렇게 근절되지 않을까? 예전에 나 같은 경우도 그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거든. 이, 이, 이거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아, 그래, 막 살벌했지. 아, 이거는, 어.
내가 지난번에 내 형님한테 어, 내가 총을 소지했었던 적이 있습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치, 그치.
예, 잠시만요.
어. 어, 아, 알았어.
이제 미국 같은 나라나 이제 제대로 된 나라는 보통 이제 허가를 받고 총기를 사는, 이제 허가를 받은 다음에 내가 총기가 소유가 가능하다는 허가를 받고 총기를 사는 경우가 일반적일 건데, 예, 필리핀은 이 총을 사면 허가증이 따라와요. 예, 이게 좀 문제라는 거죠, 이제.
<laughs> 아, 다, 어, 당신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어떻게 산 거야?
이제 합법적인 총이라도. 예, 저도 합법적으로 가졌죠, 저. 저는 큰, 뭐, 어, 총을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은 아니었는데, 어, 이제, 이제 와이프 사촌 오빠죠. 그러니까 이제 처남이 이제 변호사인데, 예, 변호사인데 이제 은행권에 있는 변호사예요.
음,
그래서 은행권 이제 총괄 변호사로 있는데 그분이 총을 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연찮게 이제 같이 이제 같이 이제 가다 사격을 하다 보니 이제 또 사격장에 가면 총을 대여를 하는데 대여비가 비싸요.
음.
근데 본인 총을 가져가면은 이 리필이라고 그러죠. 탄피를 이렇게 리필해 줘가지고 쓰는데 그게 싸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총알만 그 사면 되는 거야?
그렇죠. 리필만 해서 쓰면. 그러니까 뭐 그런 이유 때문에 어 좀 어 총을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우연찮게 또 뭐 친구 와이, 와이프 친구가 이제 또 경찰인데 뭐 그런 말을 우연찮게 했다가 뭐 제안을 하더라고요. 뭐 총 자기한테 있는데 한 자루 살 거냐 그래갖고 뭐 그냥 어 그, 그 당시에도 얼마 안 비쌌었죠. 그러니까 예, 만 이천 페소인가를 주었던 것 같아요.
기억나? 얼마 주고 샀는지?
만 이천인가 어, 사팔구경인가.
어떤 총이었는데? 사팔구경?
예. 근데 이제 한국 분들도 잘 모르시는 게, 아, 그럼 합법적으로 총을 사면 총을 막 가지고 다니는 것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것도 잘못 알고 계신 건데, 어, 그런 총 이제 허가를 받고 총을 소지를 하게 되면 자기 방어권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집에 보관을 하는 겁니다, 원래는.
집에,
예, 이 나라도 총기를 공식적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차고 다니고 눈에 보이는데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는 경찰과 군인밖에 안 돼요.
음,
자, 그런데 왜 총을 뭐 소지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느냐 그러면은 그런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다른 허가를 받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그건 좀 더 어렵겠죠. 그래서 특별히 제가 알기로는 특수한 직업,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변호사라든가 정치인이라든가 사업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원한을 질 수 있는 이런 경우에는 따로 이제 경찰이나 이런 데다 허가를 받아서 예, 외부 소지, 이제 총기의 소지를 할 수 있고, 경험한 거는 지금은 총기가 없다라는 거.
외부에도 소지, 소지가 가능.
예, 총기를 이제, 예, 예, 다시 넘겼어요.
다시 판 거지.
그게 뭐 가져본 사람도 있으실 것 같고, 뭐 한국 사람이야 대부분 다 성인 남자라면 다 군대를 갔다 왔으니까 뭐 총기에 대해서 다룰 줄도 아시고 나름의 이렇게 또 매력을 느끼신 분들도 많을 건데, 그걸 집에다 뒀다라고 하면은 또 절반쯤은 한 번쯤 생각하실 거예요. 뭐 대부분 저도 마찬가지로 어, 총기를 가지고 있을 때 좀 안 좋은 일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이제 심리적으로 그런 게 있다 보니 좀 뭐 안 좋은 일이라든가 뭐 좀 내부적인 갈등이 있다든지 뭐 그러면은 솔직히 생각이 나더라고요. 뭐 그러다 보면 예, 그런, 그런 느낌의 그런 경험을 많이 경험을 했어요.
확, 확 그냥 이런.
그래서 어, 잘못하면 나도 실수를 하겠구나.
심리적으로는 그래도 조금 많이 흔, 오히려 더 불안했겠다.
아, 엄청 불안했죠. 그러니까 예, 총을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뭐 외부에서 들어오는 위협을 뭐 박아, 근데 우리가 대부분 살고 있는 집들이 다 안전한 집들이잖아요. 뭐, 예, 빌리지나 뭐 저 같은 경우는 굳이 뭐 한국인들이 모여 사는 동네는 아니지만 그 동네 자체가 뭐 그렇게 위험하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빌리지 안에 살고 있으니.
그러니까 뭐 감정적으로 안 좋아졌을 때나 뭐 풀스포스, 그러니까 이게 목적을 가진 건 아니고 이제 심리적으로 나도 모르게 있다 보니 예, 생각이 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생각이 나는
그래서 그런 경험을 좀 몇 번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게 총이 내가 굳이 써야 될 상황이 안 생기는데 이걸 굳이 둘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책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잘한 정책은 이제 무기 이제 소유를 안 한 거는, 총기 소유 안 한 거는 정말 잘한 정책.
총기.
특히나 한국 분들 아시죠? 꼭 하시면은 뭐, 뭐, 근데 여기 세부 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총기로 유명한 지역 그러면 다 아실 건데, 한 명을 알게 됐어요. 필리핀 친구를 이제 알게 됐는데, 되게 젊은 친구였고, 미국 유학도 갔다 오고, 그래서 제법 사업을 하는 친구였어요. 근데 그쪽 지역에 또 유력 가문의 이제, 이제 가족이었죠. 근데 애가 넷이더라고요.
총각인데 애가 네.
예, 총각인데 넷이. 그랬는데, 그래서 결혼 안 하고 애가 넷이었는데 다 엄마가 다 틀리대요.
결혼을 안 한 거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laughs> 엄마가 다 틀리답니다.
그러니까 돈, 돈이 있는 집안, 집안이니까 그런 거겠지.
돈이 있는 집안이니까. 예, 그러니까, 예, 필리핀, 근데 일단은 여기 부모 손에 네 명을 이렇게 기르더라고요.
그리고 또 필리핀이니까 가능한 거고.
<laughs> 네 명의 자식을. 그러면서 또 연애도 계속 하고 있고. 그래서 우연찮게 이제 놀러 갔는데, 그 거기에 이제 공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만든대요. 거기서 뭐 주문 생산도 하고 그러는데 이제 한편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예, 거기서도 총을 만든다.
거기에서도 자기네가 만든다.
예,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있다라고. 예.
아,
뭐 근데 시설은 잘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웬만한 무슨 금속을 다루는 그런 공장처럼 잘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돈 있는 친구들이 그런 식으로 해서 비호 세력을 얻고 지하 경제에다가 뿌리고 잡히는 애들은 지하 경제에 있는 잔바리들만 잡혀 나가는 거고, 위에서는 계속 총 만들어내고 있고, 그러니 줄어들질 않는 거지.
예. 그러죠. 결론. 예. 그렇죠.
뭐 단속을 한다고 해도 밑에서 짝퉁 뭐 몇천 페소짜리만 걸리는 거고.
근데 필리핀도 단속을 잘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결론적으로 얘기해드리면 필리핀이 왜 총기가 근절될 수 없느냐는 뭐 경제적인 문제도 있겠지만요. 치안적인 문제예요. 가장 큰 문제는 이 공권력이 이 개인의 안전을 지켜줄 수 없다 보니 자기 방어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주거침입죄가 큰 죄가 아니잖아요. 근데 필리핀은 주거침입죄가 아주 큰 죄예요.
미국 법이니까 그러고.
그렇죠. 보통 퇴거를 요청했는데도 자기 집에서 퇴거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총으로 사살을 해도 정당방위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필리핀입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우리나라도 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경찰의 대응이 미국이 맨날 욕먹는 이유가 공권력이 너무 강하다라고 하는 이유가 상대가 총기를 소유했다 전제하에서 경찰이 대응을 하다 보니, 예.
그치.
근데 필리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저 지금도 살면서 제일 잘했던 거, 총 정리한 거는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
당신도 잘 파는 거요.
<laughs>
그게 몇 년 전 얘기지?
그게 오래됐죠. 십몇 년 됐.
십몇 년 전 얘기인가?
그러니까 초창기에 여기 제가 왔을 때, 머물렀을 때,
진짜로 거짓말 단 하나도 안 보태고 그 총을 아까 사서 그 라이센스가 당신은 집에만 갖고 있을 수 있는 라이센스라며.
예, 예,
개인적으로 사격장 가는 거 말고 바깥에 들고 나간 적 있다 없다?
예.
솔직히 한 번?
솔직히 있다. <laughs> 몇 번 가지고 나왔죠.
아, 몇 번? 그냥 그냥 차에다가.
예, 예. 아니, 뒷짐에 한번 차고 이렇게 나갔죠. 그랬어요. 든든하죠. 그런 거 솔직히 말하면, 뭐, 그렇죠.
아, 그럴 땐 또 든든했고. 근데 그게 이제 불심검문 걸리면 그건 걸리는 거잖아.
그건 걸리.
뒷주머니에 꽂고 나간 적 그냥 한번 으, 으쓱해서 한번
네, 한번, 예, 으, 한번 으쓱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총기 맨 처음에 구입하고, 뭐, 차고 몇 번 이렇게 돌아다닌 적은 있었어요.
동네 몇 바퀴?
예.
오. 그때는 약간 어깨 힘 들어갔어?
어, 힘들어가죠. 힘들어.
<laughs> 아무, 아, 아무나, 아무나 하나 걸려라야?
예, 그런 게 무섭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무나 걸려면 뭐, 어디까지나 제 경험을 토대로 하는 내용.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결론적으로 좋은 게 아니다. 갖고 있어도 이게 든든할 것 같지만 그런 건 절대 아니다. 오히려 더 심란하다.
예,
갖고 있지 마라.
예.
될 수 있으면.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런 위험한 물건은 집에 두는 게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화가 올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한국 분들은 아마 그런, 제가 만약에 그런 걸 만약에 가지고 있다 그러면 제가 구십 퍼센트는 오히려 화가 역으로 오지 않을까. 한국 분의 심리라든가 뭐 이런 성격적으로 면에서 보면 총기는 한국인한테는 안 맞습니다. 그래서 집에 두는 물건은 아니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총기에 대해 한번 또 심오한 토론을 나눠봤습니다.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